내비게이션의 1단계는 현재 위치 확인이고 2단계는 목적지 입력이다. 미래의 순자산 목표를 세우고 현재 순자산을 확인한 다음 해당 경로를 향해 순조롭게 나아가고 있는지 한 달에 한 번씩 체크하는 것. 이것이 재테크의 기본이다. 이 기본조차 다져지지 않은 상태에서 사람들은 이런 질문을 던진다. 그래서 뭐 사야 해요? 어디에 투자할까요? 이는 마치 가고자 하는 목적지가 없고 현재 위치도 확인하지 않은 채 운전대를 잡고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다. 그래서 좌회전이요? 직진이요? 아니면 우회전? 어떤 길이 빨라요? 금융상품 하나 잘 가입하고 투자 종목 하나 잘 골라서 부자가 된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대다수 부자는 목표가 명확하고 자신의 부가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있다. 재산이 늘어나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나도 내 재산이 얼마인지 몰라 라고 하는 부자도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우리가 도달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니다. 오히려 운 좋게 횡재했다가 그 재산을 지켜내지 못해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 재산을 관리하려면 기록하고 측정하는 게 먼저다. 다음 문장은 경영학의 창시자로 불리는 피터 드러커가 한 명언이라고 알려져 있다. 측정하지 않으면 관리할 수 없고 관리할 수 없으면 개선할 수 없다. 기업뿐만 아니라 당신의 부도 측정하지 않으면 관리할 수 없고 관리할 수 없다면 개선할 수도 없다. 안녕하세요. 1분 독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금융증권에서 최고 스타 강사이신 사경인 회계사님의 진짜 부자 가짜 부자입니다. 요즘 보면 정말 어이없는 사기와 사탕 발림에 속아 소중한 재산을 잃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 대다수는 지금까지 위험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항상 바닥이 푹신했기에 넘어지면서도 고개를 당기고 손을 짚어 자신을 보호할 생각을 하지 못합니다. 한 방을 노리지 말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작게 작게 부딪혀봐야 합니다. 그러면서 배우는 겁니다. 실패는 쓰라리지만 이런저런 핑계로 시도조차 하지 않는 사람들에 비하면 엄청난 소득입니다. 지금 당장은 작은 실패로 인해 성과가 없을 수 있습니다. 당시에는 정말 자신이 바보 같고 한심하게 느껴지고 매일매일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경험들과 작은 실패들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성공이라는 열매를 우리에게 선물해 줄 겁니다. 대부분의 부자들이 그래왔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손해를 보고 실패를 해도 괜찮습니다. 다시 벌면 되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한두 번은 경험 삼아 실패해야 한다면 아직 기회가 많은 젊은 시절에 겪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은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에 관련한 좋은 책이나 강의가 많습니다. 나는 아직 종잣돈이 없으니 관심 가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지 말고 공부 삼아 연습 삼아서라도 접해보기를 바랍니다. 그럼 책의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에도 여러 종류가 있다. 기업의 손익계산서를 보면 수익이 영업수익과 영업외 수익으로 구분되어 있다. 회사의 주된 영업에서 생겨나는 수익은 영업수익, 주된 영업이 아닌 부업이나 일시적인 수익은 영업외 수익으로 구분한다. 삼성전자가 핸드폰을 팔면 영업수익인 매출액이 되지만 사무실에서 쓰던 책상을 중고로 내다 팔면 영업외 수익이 된다. 삼성전자의 본업은 책상 판매가 아니기 때문이다. 이처럼 주된 영업이냐 아니냐가 구분 기준이 된다. 기업 입장에서는 영업수익이 중요하다. 영업수익은 앞으로도 지속될 확률이 높지만 영업외 수익은 반복될 가능성이 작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개인의 수익은 어떻게 구분하면 좋을까? 앞서도 말했듯이 개인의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기준은 정해져 있지 않다. 스스로 기준을 정해서 구분하면 된다. 기업과 마찬가지로 주업이냐 부업이냐로 영업소득과 영업외 소득으로 나누어서 볼 수도 있다. 회계법인에 근무할 때 가끔 기업의 강의를 나가면 적은 금액이지만 강의 수당을 받았는데 부외 수입으로 짭짤했다. 급여 외 소득이기에 기타 소득 또는 영업외 소득으로 구분할 수 있을 것이다. 월급을 받는 직장인이 주말이나 휴일에 가끔 아르바이트를 한다면 아르바이트비를 영업외 소득으로 볼 수 있을 것이다. 은행 예금에서 나오는 소액의 이자나 주식 투자로 얻는 수익도 영업외 소득으로 구분하면 될 것이다. 하지만 나는 개인의 소득을 이렇게 주업이냐 아니냐로 나누는 것을 싫어하고 경계한다. 그것이 우리에게 잘못된 관점을 부여하고 부자가 되는 길에서 멀어지게 하기 때문이다. 기업과 마찬가지로 주업을 기준으로 구분하는 것이 왜 개인에게 잘못된 관점을 부여할까? 기업의 영업수익이 영업외 수익보다 더 중요한 것처럼 개인도 영업소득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다. 본업과 아르바이트로 구분하면 당연히 본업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할 것이다. 하지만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관점을 바꿀 필요가 있다. 이 책을 통틀어 가장 강조하고 싶은 내용인데 내가 소득을 구분하는 기준은 다음과 같다. 자동으로 들어오느냐 아니냐. 자동으로 들어오는 소득은 내가 무언가 열심히 노력하지 않아도 통장에 들어오는 소득이다. 당신에게는 그런 소득이 있는가? 1년 정도 전 세계를 여행하더라도 당신 통장에 계속 들어오는 돈이 있는가? 당신의 소득 중에서 자동으로 들어오는 소득은 얼마나 되는가? 이 책에는 부자가 되기 위한 여러 가지 개념과 조건이 등장하지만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꼽으라면 바로 이것이다.
당신의 재무제표에 자동으로 들어오는 시스템 수익이 얼마나 되는가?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돈을 번다고? 그건 도둑심보지 라고 생각을 한다면 부자들의 생각과는 동떨어져 있는 것이다. 대다수가 열심히 일하고 노력해서 돈을 벌어야지 라고 생각할 때 부자들은 이렇게 생각한다. 그걸 왜 내가 직접 하려고 하니? 노동을 하지 않고 얻는 소득을 불로소득이라고 한다. 그런데 불로소득이란 말은 일반적으로 좋지 않은 것으로 받아들여진다. 나 역시 노동은 신성한 것이기를 바란다. 하지만 나는 내 노동을 진정 신성하게 만들기 위해서라도 적극적으로 불로소득을 추구한다. 어쩌면 모순될 수 있는 이 주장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시 자세히 다루기로 하고 여기서는 자본주의에 대해 살펴보자. 사실 불로소득을 부정한다는 것은 곧 자본주의를 부정하는 것이 될 수 있다. 자본주의란 무엇일까? 의외로 명확한 정의가 없다. 상업자본주의, 산업자본주의 등으로 구분하고 정의해보기도 하지만 하나의 개념으로 정의하기가 어렵다. 화폐가 생겨나고 돈에 대한 이자를 지급하면서 자연스럽게 발달한 체제인데 사회주의자들이 사회주의가 무엇인지 설명하는 과정에서 사회주의에 대비되는 의미로 자본주의라는 용어가 생겨났다. 자본주의를 단순하게 정의할 수는 없지만 몇 가지 명확한 특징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생산수단의 사유화와 그에 대한 대가를 인정한다는 것이다. 어려운 얘기지만 쉽게 풀어보면 제품을 생산하는 데 참여한 노동뿐만 아니라 그에 필요한 자본에 대해서도 대가를 지불한다는 것이다. 원시시대에는 사냥에 참가해서 함께 땀을 흘린 이들이 고기를 나누어 가졌다. 하지만 자본주의 체제에서는 사냥에 참가하지 않더라도 사냥에 필요한 자본을 제공했다면 고기를 나누어 준다. 10명이 함께 돌도끼를 던지는 것과 5명이 총을 들고 나가 사냥을 하는 것 중 어느 것이 결과가 더 좋겠는가? 후자의 결과가 더 좋다면 총을 살 수 있도록 자본을 제공한 사람에게 사냥감을 나누어 주더라도 모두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심지어 돌도끼를 던지는 것보다 그저 방아쇠를 당기는 것이 훨씬 편한 일이기도 하다. 자본가의 몫을 불로소득이라며 인정하지 않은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다. 그보다는 사냥꾼들도 배분받은 3마리를 모두 먹지 않고 한 마리씩을 남겨서 모은 다음 총으로 바꾸는 것이 더 좋을 것이다. 자본주의의 체제에서는 사냥꾼도 자본가가 되어야 한다. 어떤가? 당신은 총을 가지고 있는가? 자신이 총을 가진 자본가인지 총을 빌려 사냥만 하는 사냥꾼인지 구분하는 방법이 있다.
바로 자신의 소득 중에 불로소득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다. 자본가라면 일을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들어오는 소득, 즉 불로소득이 있을 것이다. 자본주의 체제의 주인은 자본가다. 자신이 자본가인지 아닌지 구분하기 위해서 소득을 주업과 부업으로 구분하지 않고 자동소득과 수동소득으로 구분하도록 하는 것이다. 이 책을 읽는 사람들 중에는 급여를 받는 근로소득자가 가장 많을 것이다. 근로소득자의 소득을 주업에서 나오느냐 아니냐를 기준으로 영업소득과 영업외 소득으로 나눈다면 열심히 일을 해서 받는 노동소득은 영업소득이 되고 은행이자나 투자소득 또는 부동산 임대소득 등 자본가로서 받는 소득은 영업외 소득이 된다. 노동소득은 주업인이 중요하고 자본소득은 부업인이 중요하지 않다고 여긴다면 자본주의 체제에서 부자가 되는 길과는 반대로 가는 것이다. 본업보다 부업인 투자가 더 중요하다는 주장을 하려는 게 아니다. 계속해서 노동소득에만 의존하다 생을 마감하고 싶은가? 설사 당신이 그걸 원한다고 하더라도 당신에게 급여를 주는 상대방도 과연 그렇게 생각할까? 정년퇴직이라는 제도가 왜 생겼겠는가? 노동소득보다 자본소득이 커져야 여유 있는 은퇴를 할 수 있지 않겠는가? 부자가 되려면 돈을 위해 일하지 말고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들어야 한다라고 흔히 말한다. 분명 좋은 말인 것 같고 어려운 말도 아닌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감이 잘 안 온다. 결국엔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들어오는 소득을 만들어야 한다는 얘기로 그 방법을 뒤에서 자세히 알아볼 것이다. 돈이 돈을 번다는 말을 자칫 돈이 있어야 돈을 벌 수 있다는 말로 오해하는데 이 역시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돈이 돈을 벌어오는 시스템의 중요성을 강조한 말로 해석해야 한다. 진짜 부자가 되고 달라진 것들. 겉으로 보기에는 부자가 되고 바뀐 것이 별로 없다. 프롤로그에서 밝힌 대로 여전히 집도 없고 고급차도 없다. 몸에 명품을 두른다거나 호텔 레스토랑에서 몇 끼를 해결하지도 않는다. 오히려 남들 눈에는 동네 백수 아빠로 비치는 것 같다. 아이의 유치원 등하원을 함께하고 평일 낮에 커피숍에 앉아 책을 읽고 놀이터에서 아이와 노는 모습을 보면 주변 사람들이 아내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본다고 한다. 남편 뭐 하시는 분이에요? 아내는 그냥 나를 회계사라고 소개하지만 사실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일 중에 회계사 업무는 없다. 회계감사나 기장, 세무조정 등에서 손을 뗀 지 오래다. 회계사라기보다는 프리랜서에 가깝다. 아내는 동네 돌아다닐 때 좀 갖춰 입고 다니라고 하지만 그게 뭐 중요한가 싶다.
사실 동네 백수 아빠가 맞는 것도 같다. 오히려 부자가 되기 전에는 여기저기 바쁘게 돈 벌러 다니느라 정장을 빼입었기에 부자처럼 보였지만 지금은 오히려 안 부자처럼 보인다. 부자가 되고 정말로 바뀐 건 겉모습이 아니라 다른 데 있다. 4년 전과 비교해보면 내 노동소득은 60% 넘게 줄어들었다. 시스템 수익을 더한 총소득을 비교하더라도 30% 가까이 줄어든 수준이다. 하지만 4년 전에 나는 부자가 아니었고 지금은 부자다. 4년 전에는 내 시스템 수익이 0원이었지만 지금은 생계 비용을 넘어섰기 때문이다. 집도 고급차도 없지만 내가 부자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다. 이래서 버는 돈이 절반 넘게 줄었는데 오히려 부자가 됐고 실제 생활에서도 한결 여유가 생겼다. 노동을 통해 돈을 버는 시간이 4년 전과 비교해서 70% 넘게 줄었다. 언제든지 내키면 서울을 떠나 외국에서 한두 달 또는 1년을 지내다 와도 생계에 큰 지장이 없다. 꼭 돈을 벌기 위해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된다. 40대 중반의 노인정에 가서 어르신들과 온종일 내기 장기나 둘 수는 없기에 뭔가 재미난 걸 해보려고 궁리 중이다. 이 책이 출간될 즈음에 아마도 제주도에서 살고 있을 것이다. 제주에 땅을 사서 내려가 살아보겠다고 했을 때 주변에선 다들 이렇게 물었다. 제주 가서 뭘로 먹고 살려고? 이 책을 여기까지 읽은 당신은 내게 같은 질문을 하지는 않을 것이다. 답을 알 수 있지 않은가? 시스템 수익이요. 시스템 수익이 생계 비용을 뛰어넘어 부자 방정식이 완성되면 사는 장소에 구애받을 이유가 없다. 제주 가서 정착하지 못하고 돌아오는 사람들도 많다고 걱정하는데 몇 년 살아보고 마음이 바뀌면 다른 곳으로 옮겨가면 된다. 서울로 돌아올 수도 있고 따뜻한 곳을 찾아 해외로 이민을 갈 수도 있다. 시스템 수익이 들어오는 통장 계좌만 기억하고 있으면 된다. 부자가 되고 정말 좋은 건 내가 진심으로 하고 싶은 일에 대해 고민하게 됐다는 점이다. 무언가 가슴 뛰는 일이 생겨도 정말 해보고 싶은 일이 생겨도 항상 걱정이 되는 건 한 가지였다. 그걸로 먹고 살 수 있을까? 먹고 살 걱정은 시스템 수익으로 해결했으니 이제는 정말 하고 싶은 걸 해보면 된다. 그 일로 한 달에 100만 원만, 아니 10만 원만 벌어도 된다. 어차피 그 일로 돈을 벌지 못해도 먹고 살 시스템 수익이 있으니 돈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얼마나 즐겁고 보람되느냐가 유일한 관심거리다. 요새 아이와 같이 보드게임을 하고 놀다 보니 아이에게 부자 방정식을 가르쳐 줄 수 있는 보드게임을 만들어 보고 싶어졌다. 재미있을 것 같다. 이 얘기를 들으면 누군가는 보드게임 만들어서 얼마나 벌겠어? 그걸로 먹고 살 수 있겠어? 라고 물을 것이다. 나한테 그런 질문은 이제 의미가 없다. 나는 내 삶의 온전한 주인이 됐다. 마지막으로 저자의 말을 남기며 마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물고기 잡는 법을 배우자. 기가 막힌 대안을 손쉽게 제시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내겐 그럴 만한 능력이 없다. 나 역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고민하고 공부하는 중이다. 한 가지 뻔해 보이면서도 유일한 방법은 제대로 된 공부를 하는 것이다. 내가 주식으로 지금까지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었던 이유는 계속해서 고민하고 공부했기 때문이다. 투자와 관련된 책을 두루 읽고 파고들었으며 좋은 강의가 있다고 하면 시간과 돈을 아끼지 않았다. 노력과 성과가 선형관계를 이뤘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런 노력이 쌓여서 장기적으로는 우상향하는 성과를 이뤄냈다. 당신이 이 책을 여기까지 읽고 뭔가 깨달음을 얻어내고 발전을 이루었다면 그것이 공부의 성과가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투자 공부와 관련해서 한 가지 조언을 하자면 물고기 잡는 법을 배우라는 것이다. 사람들은 이상하게도 물고기가 어디 있는지에 관심을 갖는다. 부동산이라면 어떤 지역이 앞으로 유명한지, 주식이라면 어떤 산업이나 분야가 유망한지를 묻는다. 고기를 잡는 방법도 모르고 잡을 만한 도구도 없는데 어디에 물고기가 많은지 알아서 무슨 소용이 있을까 싶다. 혹시나 궁금해할까 싶어 알려드리자면 부동산은 서울 강남의 아파트가 좋고 주식은 바이오 산업과 4차 산업혁명 관련 분야가 유망하다. 거기에 고기가 많다. 정말 이게 궁금한가? 주식이나 부동산에 대해 체계적으로 배우는 강의보다는 2000XX년 시장 대전망 같은 강연에 훨씬 많은 사람이 몰린다. 그런 전망은 기본적인 지식과 투자 관점이 갖춰진 다음에나 유용하다. 물고기 잡는 법을 일단 알고 나서 물고기가 어디 있는지 찾아 나서야 하지 않겠는가?